성민 씨도 다른 분하고 똑같이 활짝 웃을 수가 없대요. 원장님이 꼼꼼히 좀 봐주세요.
네, 제가 좀 봐드릴게요. 이 한번 해볼까요?
먼저 육안으로 치아 상태를 확인하는데
크게 한번 웃어보세요. 이 크게 한번 웃어보세요.
누런 치아와 검게 변색된 앞니가 건강해 보이지는 않고 일단 육안으로 상태를 확인한 후 정밀 진단을 위해 사진 촬영과 함께 엑스레이 촬영이 진행됐다.
원장님, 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이빨이 자꾸 치료를 하고 났는데 앞니빨이 색깔이 까맣게 되고 계속 변색이 되거든요. 이건 왜 그런가요?
예전에 사고를 당하시든 어떤 원인으로 저희가 이제 신경치료를 하거나 아니면 치아 자체가 죽어있는 경우에는요, 시간이 지나면서 전체적으로 치아가 까맣게 바뀌는 현상은 정상적으로 저희가 봅니다. 그래서 그거를 개선하는 방법은 저희가 미백 방법 중에서 실활치 미백이라는 걸 통하면 아주 결과는 좋게 나오니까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성민 씨는 어떤 치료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 전체적으로 일단은 공간을 메꾸는 저희가 치아 성형술을 하고요. 그리고 아랫니보다 작게 보이는 치아는 잇몸이 많이 덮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잇몸 성형술과 치아 성형술 그리고 치아 미백을 동시에 진행하는 케이스가 될 것 같네요.
원장님, 그럼 이제 성민 씨도 환하게 웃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럼요. 예. 치과 치료 이제 받고 나시면 아주 자신감 있게 환하게 웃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제 환하게 웃을 수 있대요. 우리 자신감을 가져요. 알았죠? 네.
그렇다면 과연 성민 씨의 변신 전후는? 매부리코 교정을 위한 코 성형과 무턱 교정술, 졸려 보이는 눈매는 뒤트임 시술, 튀어나온 입매와 팔자주름엔 귀족 수술, 이마 광대 아래 눈 밑 관자놀이에 미세자가 지방 이식술, 잡티 점 제거엔 IPL과 C6 레이저 토닝, 홍조엔 V빔 레이저, 사각턱 얼굴 리프팅 효과인 보톡스 시술, 흉터 제거에 얼븀 야그 레이저와 잔주름 개선엔 제네시스, 작은 치아와 잇몸 라인을 정리하기 위한 잇몸 성형, 벌어진 앞니와 변색된 치아에는 치아성형, 노란 치아는 미백 시술까지.